여기 앉으면 안 돼?
어.
두분 일행분이시고요. 네. 대표를 한 번만 작성해주시면 됩니다.
아라노 먹어야 되고, 아라노랑
응? 응. 콘파냐랑 바치오. 이렇게 세 개 시킬까?
이렇게 하고 바게트.
어. 어.
저 바치오랑 아라노랑 콤파냐 하나랑 바게트 하나요.
네. 품종별로 알려드리고요. 저희 픽업이랑 가능합니다. 이쪽 픽업.
음. 음. 약간 초코? 이거 아, 초코 가루 뿌린 거구나.
카카오 파우더.
그 초코 가루 맞잖아. 음. 이건 크림이야?
응.
진짜 한 입 먹었는데 없어.
어, 얘는, 얘는 안 적, 안 적혀있다.
아, 안 적혀있어. 이게 더 다네. 이게 알아놓지.
이게 약간 미니, 미니 라떼 느낌. 이거는 에스프레소에 약간 진짜 초코가루만 있는 느낌? 콤파냐. 같이 먹는 거 아니야? 에스프레소랑. 응, 그냥 크림. 생크림이네, 완전.
그냥, 그냥 진짜 에스프레소에 크림 있는 거.
아, 그런 느낌?
이게 진짜 두 입 먹었는데 없어요.
음, 에스프레소 크림. 이게 콤파냐는 확실히 알겠어.
어.
아라노랑 헷갈린다, 잠깐만. 그럼 먹어볼까? 생크림만 파는 거 같던데, 아까 보니까.
어.
냄새 맡았는데.
맛있다, 생크림. 왜?
바게트 맛있다, 이거. 맛있다, 생크림.
야, 생크림 확실히네.
개 솔직해.
아, 그때 이거 먹었다. 이거 시그니처. 맛있어.
아니, 차가운 거네?
이거 믹스커피 느낌이네.
진짜 맛있어. 난 내 입맛에 맛.
음, 이거 그치? 완전 바닐라 라떼네. 맞지, 느낌이.
진짜 얼음 없이 시원해서 맛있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
제가 지금 여기 딥커피 앞인데 먹고 나왔어요, 방금. 한 네 잔? 우리 네 잔 마셨나?
응, 응, 내자.
어, 네 잔. 네 잔을 마셨는데, 아, 메뉴 이름 또 생각이 안 난다. <laughs> 아라, 아라노랑
아, 아라노랑 콘, 콤파냐.
콤파냐랑 바친, 바치노?
바치노.
맞나? 아무튼 그거랑 시그니처랑 이렇게 네 가지를 먹었는데, 시그니처는 약간 좀 큰 컵에 나와요.
시그니처.
에스프레소 여기 잔에 있는 거 치고. 근데 음 그거는 약간 쉽게 말하면 아바라 느낌? 맞지? 약간 달달하고 아바라 느낌이었고, 콤파냐는 그, 그 동영상 중에 위에 크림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있어요.
응, 응.
그건데 그거는 약간 진짜 진한 에스프레소 위에 크림만 올라가 있는 느낌. 그래서 약간 크림이랑 같이 안 먹으면 살짝 써요. 응, 에스프레소의 느낌? 그리고 아라노는
이제 에스프레소에 우유랑 크림 들어간 건데, 응, 크림.
알지 알지 우유랑 카카오 파, 파우더가 들어간 거.
카카오.
<laughs> 카카오 파우더가 뿌려져 있는 거.
응, 응, 맞네.
아라노는
크림과 우유 둘 다.
아 아라노는 크림이랑 우유만 들어간 거고, 바치오는 우유가 안 들어가네요. 바치오는 우유가 없고 에스프레소랑 크림이랑 카카오 파우더.
응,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응, 응.
<laughs> 근데 개인적으로 바치오가 맛있었어. 그 카카오 파우더 뿌려져 있는 거. 저는요.
음, 나는 아라노.
음, 얘는 아라노가 맛있대요.
아라노가 맛있어.
그 개인 취향인데 저는 약간 그 아라노가 그거 두 개 다 들어간 거잖아, 그치?
응, 응.
그래서 저는 두 개 다 들어간 게 약간 라떼 느낌이 나서 확실히 저는 우유를 안 좋아하긴 하는 것 같아요. 우유가 들어간 것보다 안 들어간 게 더 나은 것 같아. 그래서 그 바치오가 좀 더 진하고 진하고 약간 달달한, 끝이 살짝 달달한 느낌?
응, 맞아.
그리고 아라노는 어 약간 부드러운 그 라떼 느낌? 많이 안 달아요. 그치? 별로 많이 그렇게 달진 않았어. 제일 단 거는 시그니처. <laughs> 시그니처 진짜 아바라 느낌.
진짜 알아.
어, 아바라. 아, 그리고 바게트도 먹었는데 바게트는 그냥 일반적인 빵이에요. 크림이 그냥 맛있어서 솔직히 바게트보다는 크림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.
어. 그래서 아라노, 아, 아라노, 아라, 아라노랑 바치오.
같이요.
어, 난 이거 두 개가 더 제일 추천.
콤파니아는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한데
응, 진해가지고. 진짜 사람 많다.
어, 사람 너무너무 많아요, 진짜. 거짓말 안 하고. 근데 여기 대구에서 생긴 그 에스프레소 카페는 대구에서 처음으로 생긴 거라서 더 사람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잔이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약간, 어, 약간 두이컷, 두이컷.
맞아. <laughs> 앙증맞아. 진짜 저희.
음. 보통 한두 잔이면 두 잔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
가격대가 좀 저렴해가지고.
음, 가격도 그렇고, 그러니까 뭔가 한 잔 먹고 나면은 약간 좀 아쉬운 느낌?
조잔식, 응, 응. 맞아.
어, 그래서 약간 한 두 잔? 일 인당 두 잔은 좀 좋은 것 같아요.
응.
근데 보통 보니까 여기 많이 드시, 일 인당 세 잔 드시는 분도 계시고 엄청 많으시던데. 너무 핫한 곳이라서 다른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던데, 일단은. 그리고 자리가 저는 좁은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좁지 않아요. 스탠딩 할 수 있는 자리도 두 자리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삥 둘러서 앉을 수 있는 곳, 그럼 저희가 지금 여기 앉아있는 야외도 한, 한, 두, 이 인, 이 인에서 한 네 커플 정도? 앉을 수 있는 자리? 그리고 저기도 안에도 들어가면은 의외로 자리가 많거든요. 근데 사람이 계속 꽉 차요. 핫하긴 핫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찍었습니다.
와.
와, 대구 오시면 꼭 놀러 오세요.
<laughs>
맛있습니다.
완전 맛있어요.
바치노.
알아노.
바치요.
같이요.
<laughs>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